사이즈 좋은 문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와, 크네요. 씨알 좋은 아, 남해 문어 한 번 올리고 나서 다시 문어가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이곳은 남해입니다. 오늘 남해로 문어 탐사를 나와봤어요. 남해 쪽에서 문어 낚시를 어, 작년에랑 조금 해봤었는데 이곳 남해 쪽 돌아보면서 오늘 문어 탐사를 좀 해보고 가겠습니다. 문어들이 나와 줄련지는 모르겠어요. 앞에 보면 문어 통발들이 좀 많이 놓여 있는 것 같긴 한데 문어들이 좀 나와 주면 좋겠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일곱 시가 거의 다 됐어요. 물은 날물, 중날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한 마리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문어. 문어! <laughs> 이거 보십시오. 완전 귀여운 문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와, 너무 귀엽다 이거. 그래, 오늘의 첫수 가거라. 문어가 한 마리 왔는데 문어가 엄청 귀엽습니다. 완전 쭈꾸미보다도 더 작은 문어가 한 마리 올라왔네요. 작아도 손맛은 있습니다. 아, 물이 엄청 깨끗합니다. 남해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남해는 물이 정말 깨끗해요. 이곳은 백년방파제 포인트입니다. 무늬 오징어도 상당히 잘 나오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고요. 이 시기에 남해 같은 경우는 무늬 오징어도 정말 많이 나오는데 저도 무늬 오징어를 좀 해보고 싶긴 한데 아직 완전 초보라 이 포인트도 잘 모르고 하기가 어렵더라고요.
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사이즈 좋다. 아, 사이즈 좋은 문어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아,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오, 우와. 남해 포인트 와가지고 첫 번째, 두 번째 문어 올렸습니다. 첫 번째는 정말 귀여운 문어가 올라왔는데, 두 번째는 그래도 씨알이 제법 괜찮은 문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비가 좀 많이 온 상태다 보니까 문어 활성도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사이즈 좋은 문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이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와보는 포인트인데, 처음에 오 호 봉돌을 좀 사용을 하다가요, 밑걸림이 좀 있어서 삼 호 봉돌을 사용을 해서 천천히 바닥을 긁어 오는데 살짝 쫀득쫀득한 느낌이 들어서 챔질을 했더니 아, 사이즈 좋은 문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아, 아, 너무 작네. 아까 이만, 이만한 사이즈가 이만한 게 하나 오, 오, 처음에 올라오더라고. 아, 여기 너무 너무 귀엽다. 문어.
이 끝에서 해봐도 될까요?
아, 하셔도 돼요. 아, 저 신경 쓰지 말고 하십시오. 이쪽에서 하시려면 이쪽에서 하셔도 돼요. 오, 왔어요?
왔어요.
오, 축하드립니다. 와, 사이즈 엄청 좋은 것 같은데? 오, 오, 무시는 되겠네. 아, 축하드립니다. 와, 무시 한 마리 잡으셨네. <laughs> 진짜 열심히 흔드시더니 결국은 한 마리 잡으셨어. 아, 와, 크네요. 한 수 더 하십시오. 잡으신 거 네. 올려도 될까요? 아, 예. 아니, 포인트 이동을 했습니다. 음, 이쪽은 홍연인데 이쪽에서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. 문어가 무늬 오징어로는 좀 유명한 포인트인데 문어가 나와줄지는 모르겠어요. 왠지 돌도 있고 자갈밭이 좀 있다 보니까 문어가 좀 나올 것 같아서 이쪽에 와보긴 했는데 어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탐사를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. 왔으니까. 바닥은 돌밭이에요, 자갈밭. 앞에 보면 문어 통발들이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. 야, 우, 우와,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크다. 오, 아, 오, 사이즈 좋은 문어 같아요. 아, 문어 사이즈 좋습니다. 오, 아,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. 오, 아, 이곳 홍연에 와가지고 돌밭이 있어가지고 문어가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여러 군데를 이렇게 던져보고 있는데, 아, 던져가지고 스테이를 좀 길게 줬다가 딱 뜯었는데 돌에 걸린 줄 알았습니다. 쭉 올렸더니 따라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자, 씨알 좋은 남해 문어 두 번째 씨알 좋은 문어 올라왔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좋아. 아, 아, 또 왔습니다. 오, 사이즈 좋다. 이것도 세 번째 문어 올라옵니다. 와, 이건 사이즈가 더 좋습니다.
야, 홍연에 와가지고 아, 금방 올리고 나서 다시 문어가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. 사이즈가 이쪽으로는 문어가 사이즈가 다 좋습니다. 사이즈 좋은 문어 세 번째 문어 올라왔습니다. 좋습니다. 문어가 아, 이쪽에서 잡은 두 마리가 다 씨알이 상당히 준수합니다. 자, 한 마리 더 옵니다. 아, 이곳에 와가지고 세 번째 문어입니다. 야, 한 마리 더 옵니다. 아, 이번에 씨알이 좋습니다. 아, 오, 아, 크다. 어, 우와, 오, 얼마나 큰 거야. 오. 아이씨, 돌을 건져버렸어. 자, 또 왔어요. 아, 아, 자, 이거 다 포인트에서 네 번째 문어입니다. 이 녀석은 뭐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준수한 사이즈 문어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와, 이 문어 다시네. 이거 포인트에서 사이즈 좋은 녀석 두 마리, 준수한 녀석 한 마리, 네 마리 올렸습니다.